헉! 버추얼? 에이아이야? 하요 하요 니노 안경 뭐야? <laughs> 보십시오. 오타쿠 토크를 위해 이렇게 특별히 뱅그리 안경을 쓰고 왔습니다요. 니노 맞춤 안경 같습니다. 한번 써볼까? 에. <laughs> 저거 벗으면 이제 잘생겨지는, 어느 순간 탁 하고 부딪혀서 아, 아 안경이 아. <laughs> 안경 뒤에 가려져 있던 미모가 등장? 헉, 이 자식 평소에 동글뱅이 안경을 쓰고 있어서 몰랐는데 꽤나 잘생겼잖아. 음. <laughs> 자, 오늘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. 망상의 기준이 뭔지 니노가 바로 그냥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교수님 과제 없죠? 과제로 포스타입 글 하나 올리기. 음. 일단 그냥 망상이랑 오타쿠 망상은 결이 다릅니다. 오타쿠 망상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. 세 가지. 첫 번째, 관계성. 이 둘의 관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, 이런 상황에서 이 둘은 어떻게 대처를 할지, 음, 상황에 관련된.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서사, 과거라던가 아니면 그들에게 가정을 해서 뭔가의 이야기를 만들어주는 겁니다. 과거는 이 둘이 과거에 있었던 일을 원작에서 주긴 했는데 그걸 덮어먹는 거임. 얘는 사실 이때는 얘가 껄끄러웠을 거야. 근데 얘는 이때 얘가 너무 좋았을 거임. <laughs> 이런 식으로. 이제 미래는 여태까지 쌓아왔던 그런 그들의 관계, 그런 거를 기반으로 그냥 나 혼자 상상하는 거지. <gasps> 얘네가 지금 머시기 못 나가는 방에 들어. 이제 세 번째가 뭐냐? 에이유. <laughs> Another Universe. 자, 다른 세계관. 얘네들이 해리포터 세계관이 있었다면? 얘네 무협 세계관이었다면 어떨까? 얘네가 막 아포칼립스? 아! 아포칼립스 못 참지. <laughs> 맛있다. 맛있다. 니노가 똑똑했다면? 죽이요. 니노가 갓반인이라면? <clears throat> 니노 정도면 갓반인이지. <laughs> 화면 보고 말하세요. <laughs> 진짜 머글은 저거 보면 단어 하나하나 설명해줘야 합니다. 잠깐만, 그러면은 지금 단어 하나하나 설명해주지 않아도 대충 알아들으시는 여러분들도 갓반이는 절대 못 된다. 그냥 니노와 동류다. 오타쿠니까 니노 보지. 그건 그렇네? 잠깐만, 일단 버추얼 유튜버 보고 있는 거부터가 머글 갓반이는 절대 아님. 갓반이는 버튜버가 무엇인지 두 시간 동안 이해시켜줘야 됩니다. 아, 캐릭터? 아, 만화 캐릭터인가? 성우가 하는 거? 성우분들이 만화 캐릭터처럼 연기하면서 유튜버 같은 거 하는 건가? 헉! 버추얼? 에이아이야? 사람이 하는 거냐고 물어보기도 했음. 그럼 뭐가 하는 거겠냐고!
로봇이겠냐고. 굿즈? 굿즈가 뭔데? 그걸 왜 사? 콜렉터? 굿즈가 몇십씩 해? 똑같은 거를 왜 또 사? 어? 그림이 다. 자, 그러면은 만약 니노 썬데이가 알피지 세계관이었다면 어떤 직업이었을지 이거 한번 얘기해 봅시다, 여러분. 아, 섬에서 온 원소 계열 마법사. 헉! 재밌다. 잠깐만, 벌써 재밌어. 잠깐만, 지금 너무 재밌습니다 지금. 잠깐만, 이거 너무 재밌는데? 근데 의외로 약간 육체파 직업들이 안 나오네? 에? 육체파 일리가 없다고? 원거리 직업일 것 같은 느낌. 아, 육체파 아님 이유 약해 보임. 이거 그렇게 약해 보입니까? 아, 두고 보자 하고 도망치는 약해 보이는 악당 일 로켓단. 아니 근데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갖고 더 웃깁니다 지금. <laughs> 뭔 느낌인지 너무 잘 알겠어. 두고 보자. 자, 그러면은 학원물인데 미연시아. 일단 니노의 셀프 캐 해석은 남캐가 주인공이고 여캐가 엄청 많은 하렘 미연시의 주인공 친구. 본인도 연애하고 싶어함.
걍 옆에서 키스 갈겨 키스 갈겨 하는 애 아니.
<laughs> 키스 갈겨 키스 갈겨 하는 애. 주인공 연애하는 거에 대리 만족함. 막 본인이 더 난리침. 야야, 걔야 너 좋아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호스트부 넘버 삼 정도인 니노? 와, 정말 애매하다. 우리 지금 자켓 짜는 거야? <laughs> 맞습니다. 지금 자켓 짜는 겁니다. 니노 썬데이 에이유로 자켓 짜는 건데 뭔가 불만 있으신지? 하? 자, 그러면은 아이돌 한번 가봅시다. 아이돌.
캐리비안의 해적 더빙할 것 같음.
<laughs> 아, 캐리비안의 이 거지 같은 섬에 두 번씩이나 버려지다니.
두 번씩이나 이 거지 같은 섬에 버려지다니.
약간 그런 느낌. 에스엔에스 겁나. 버블 겁나함. 버블 효자. 근데 가끔씩 트위터에서 내가 님들 특친일 수도 있음 이라는 후덜덜한 소리함. <laughs> 자, 대학 에이유 가봅시다. 대학 에이유. 군대 다녀온 상경계열 삼 학년인데 피피티 잘 만든 애들 술 많이 주지 말라 하면서 은근슬쩍 다 뺏어 마시는 오지랖 선배. 잠깐만 <laughs> 잠깐만. 아니 여러분들 이거 너무 너무 디테일하신 거 아닙니까 이거? 지금 분명히 현실에 누군가와 니노 썬데이를 겹쳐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? 카톡 차단해도 돼요? 네? <laughs> 그러면 회사 에이유 해볼까? <laughs> 슈게임하다 걸려서 <laughs> 별명 슈대리. 부장님이 너 때문에 눈물이 나 하면 애궁 울지 마요 <laughs> 하는 아방신. 애궁 울지 마요. 휴지 어딨지? 십만 원 주면서 담배 사오라 하면 십만 원치 사오는 미친 신입. 한 장 복사해오라 그랬는데 백 장 잘못 인쇄할 것 같음.
하, 진짜 니노 버튜버 천직이네. 아니 회사 다닐 수도 있지. 요즘 이렇게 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많지 않습니까? 니노가 사장이면 가능할 듯. 헉! 뭐 사장이면은 좀 괜찮지 않습니까? 니노 같은 사장 어떻습니까 여러분들? 일 년 못 가서 망할 것 같아? 재미는 있겠네요? 우리 사장, <laughs> 우리 사장 출근해서 슈게임함 실화임? 중소기업 실태. 얘들아 이건 맞아? 추천 백이십팔 회. 아... <laughs> 중소기업까지 크면 다행. 아, 사장님 하고 내 목청만 올라가는데 앞에서 속없이 <laughs> 웃음. 아, 너무 웃겨. 자, 니노의 에이유, 아이돌 에이유 지금 이거밖에 없고, 무협 에이유 이거밖에 없는데 지금 대학 에이유 이 정도고 지금 회사 에이유 이거 뭡니까 이거? 에?
히피합시다. 히피합시다. 행복하다면 당신도 해피 히피.